거울.
너는 완벽함이 무엇이라 생각하느냐? 복제하기야말로 완벽한 과학이다.
복제. 복제라. 복제라, 복제.
안두인, 그 상대는 실험체.
거울.
또 시작이네. 하수인들을 준비할게요, 교수.
아이, 이건 쉽잖아요. 이건 씨.
아주 좋다.
예.
이제 내 실험체 하수인들을 정확히 복제해라.
편안. 아, 편안하구만. 에이.
불장난을 좀 해야 할 것 같은데.
불장난 좋아하냐? 편안. 뭐야? 신치.
일부 하수인들은 곧바로 공격할 수 있다. 염두에 두어라.
아, 누가 하스스톤 one day two day 하는 줄 아나. 좋아. 뭐 필요 없어. 어? 이제 죽어야 돼.
도구들을 전부 사용할 필요는 없다. 일부는 오히려
흑! 다시. 이거 실수?
조심해. 난 연약하단 말이야.
그래? 아. 됐다. 편안.
반가워요.
뭔가요?
요즘은 과학이 참 비인간적이게 발전했단 말이야.
가끔은 해답이 숨겨져 있을 때가 있다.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해라.
들어와라는 얘기잖아요.
고마워요.
고마워.
있잖아. 이야기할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.
왜?
반가워요.
얼마나 얘기를 못했으면.
그렇게 말하면서 복제할 수 있겠어?
제 마법이 당신을 조각낼 거예요.
걱정 마. 내가 말한 건 복제하지 않아도 돼.
고마워요.
걱정 마. 내가 말한 건 복제하지 않아도 돼.
아야. 말까지 복제하려고 했더니만.
훌륭하다. 도움 정도는 복제하기 아주 쉽지.
나쁘지 않은데. 내 악동 같은 매력까지 고스란히 복제하라고.
좋아. 아, 좋아. 안녕하세요.
반갑네, 여행자여.
요즘은 과학이 참 비인간적이게 발전했단 말이야.
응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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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아. 아, 편안하구만. 편안해, 편안해.
안녕하세요. 그렇게 말하면서 복제할 수 있겠어?
죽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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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브라보. 하나를 가르치면 둘은 하는군. 이제 네 진짜 실력을 확인해 보겠다.
고마워요. 끝났고요.